아내가 아픈 시아버지에게 하는 말이 기가 막힙니다. 저희는 서울에서 살고 있는데 부모님은 귀농을 하셔서 시골에 살고 계세요. 그런데 결혼을 하고는 아내가 바쁘고 멀다며 시골에 잘 안 갔어요. 가끔 저 혼자 시간을 내서 다녀오긴 했지만 아내가 일하고 피곤하다며 같이 안 갔어요. 하지만 아버지와 어머니는 결혼해서 잘 살고 있는 것만으로도 고맙다며 그것만으로도 괜찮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아버지가 아프다는 소식을 듣고 아내와 주말에 시간을 내서 시골에 갔어요.
아이고, 바쁠 텐데 힘들게 왔구나. 아버지 병원 다녀오셨는데 대상포진이래. 엄청 아파하셨는데 동네 분이 병원에 모시고 가주셨어. 다행히 대상포진 초기라 병원에서 치료받고 많이 좋아지셨단다. 나이가 있으시다 보니 면역력이 약해지셔서 그런가 봐.
자주 못 찾아뵈서 죄송해요.
괜찮아. 뭐가 죄송해. 바쁘면 못 올 수도 있지. 이런 내 정신 좀 봐. 압력밥솥에 밥 올려뒀는데 아버지 뵙고 있으렴.
그런데 시큰둥하게 서서 시아버지 안부도 안 묻던 아내가 아버지가 많이 괜찮아졌다는 이야기를 듣고 하는 말이 충격이었어요.
여보, 시아버지 늙으셔서 그러신 거라잖아. 별거 아닌데 괜히 왔다. 차 밀리기 전에 빨리 가자.
저는 아내의 말에 화가 났어요. 지금 온 지 삼십 분도 안 됐는데 아버지도 안 뵙고 가겠다는 거야?
괜찮아지셨다잖아. 얼굴만 뵙고 차 밀리기 전에 가자는 게 잘못이야?
너가 무조건 신축에 아파트 큰 평수 안 해주면 결혼 안 한다고 해서 아버지 어머니가 분양받은 신축아파트 내주셨는데 오랜만에 와서 한다는 소리가 기가 막힌다. 아직 부모님이 우리한테 증여 안 했는데 천만다행이다. 당장 이혼하자. 그동안 아내가 일하고 바쁘다는 핑계로 찾아뵙지 못한 것까지는 이해했지만 저희 부모님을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아내를 알게 된 이상 이혼을 결심했어요. 제 결정이 잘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